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주제, 나에게 가장 좋은 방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소원을 이룰 때 단순히 마음만 쓰는 것이 아니라 올바른 방향을 활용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풍수와 명리에서는 사람마다 기운이 잘 통하는 방향이 따로 있다고 보며 이 방향을 잘 활용하면 소망을 이룰 힘이 강해집니다. 첫째, 동쪽 방향입니다. 동쪽은 해가 떠오르는 방향으로 새로운 시작과 발전의 기운을 상징합니다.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거나 중요한 계획을 세울 때 동쪽을 바라보며 기도하거나 마음을 모으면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둘째, 남쪽 방향입니다. 남쪽은 불의 기운으로 빛과 명예를 상징합니다. 시험 합격, 승진, 명예로운 성취를 바란다면 남쪽 방향에 앉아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밝은 조명이나 붉은색 소품을 함께 두면 효과가 커집니다. 셋째, 서쪽 방향입니다. 서쪽은 수확과 결실을 상징하는 방향입니다. 오랫동안 노력해온 일이 마무리되기를 원하거나 재물과 관련된 소원을 빌고 싶다면 서쪽을 활용하세요. 금빛 장식품이나 노란색 물건을 두면 더욱 좋습니다. 넷째, 북쪽 방향입니다. 북쪽은 물의 기운으로 지혜와 인연을 불러옵니다. 공부, 시험, 연구, 좋은 인연을 구하는 분들께는 북쪽 방향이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물이 담긴 작은 수반이나 푸른색 장식을 두면 기운이 더 강해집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점은 자신의 사주와 태어난 해에 따라 가장 좋은 방향이 조금씩 달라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동서남북의 기운을 이렇게 이해하고 활용하면 누구나 기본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소원이 무엇이든 그 소원에 맞는 방향을 알고 활용하면 훨씬 더 빠르게 좋은 결과를 만날 수 있습니다. 단순히 마음속으로만 바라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맞는 방향을 찾아 몸과 마음을 함께 쓰는 것이 풍수의 지혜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풍수 방향의 지혜가 여러분의 소원 성취에 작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삶에 늘 행운과 성취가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